그래서 1, 2학년 때 조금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해야 되나요? 좀 놀림을 많이 당했었어요.
프리티에스더.
안녕, 프리티에스더 에스더예요. 오늘은 제 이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go go!
진짜 이름 맞나요?
제가 이 이름이 맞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제 이름은 손에스더 진짜 맞습니다. 큐티님들 이름도 궁금한데요. 이름을 적어주실 분은 꼭 초성으로 댓글을 달아주세요. 꼭이요.
이름의 뜻은 무엇인가요?
제가 교회에 다니잖아요. 에스더는 성경에 나오는 인물이고요. 자신의 민족을 구했던 왕비라고 <laughs> 하네요. 그리고 에스더라는 뜻은 별이라고 하네요.
태명은?
저의 태명은 기쁨이었고요. 다니엘은 축복이었습니다.
이름은 누가 지어줬나요?
제 이름은 마마가 지어주셨는데요. 재밌는 일화가 있어요. 그거는 직접 마마님께 들어보겠습니다.
에스더 이름을 지을 때 파파는 다빈이라고 짓고 싶었고 마마는 에스더라고 짓고 싶었어요. 그래서 파파랑 마마가 일주일 동안 생각해보고 그때도 의견 차이가 있으면 파파가 원하는 대로 다빈이로 짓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파파가 일주일 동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에스더 부티크, 에스더 미용실 이런 간판 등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 에스더로 이름이 지어졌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컴플렉스가 있다고요?
보통 이름은 세 글자잖아요. 김민정 아니면 박수진 이런 식으로 세 글자인데 제 이름이 성은 손에 그리고 이름은 에스더인데요. 그래서 총 네 글자잖아요. 그래서 1, 2학년 때 조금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해야 되나요? 좀 놀림을 많이 당했었어요. 그래서 이름을 쓸 땐 손 에스더라고 쓰지 않고 성을 빼고 에스더라고 씁니다. 지금은 괜찮아요?
이름이 똑같다고요?
저랑 똑같은 이름을 가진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심지어는 성도 똑같고 교회 다니는 것도 똑같더라고요. 근데 이름이 나도 손 에스더인데 프리티 에스더님 교회도 다니시면 헐 헐. 손 에스더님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이메일로 연락처 한번 보내주세요. 전화드리겠습니다.